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처음으로 자랑스러운 달구벌에서 청년당원 박주호 당원동지 여러분께 당차게 인사드립니다. 제가 사실 대구에 온 지 며칠 되었습니다. 목요일은 수능이 끝났고 어제는 불타는 금요일, 불금이었다 보니까 이곳 동성로는 가히 hot place, 핫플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? 하지만 전국의 애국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모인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뜨겁고 멋진 동성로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요새 존경하는 조원진 대표님께서는 매스컴에서 아주 인기 스타이십니다. 이번 주 YTN 방송에 나와서도 말씀 주신 게 대한민국 헌정의 시대와 관련된 것이었습니다. 제 조부님께서는 대구에서 경북고등학교를 졸업하시고 해방 전후 서울로 상경하셨는데 80년이 지나 손자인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게 참 감회가 새로울 수밖에 없겠습니다. 여러분, 이준석 씨 아시죠? 이준석 씨가 신당을 창당한다! 안 한다! 뭐 하다가 이제는 대구에 출마하겠다고 시부립니다. 어른들이 꾸지람하면 꼰대라고 TV 나가서 나불나불 할 텐데 청년은 청년이 까겠습니다. 그리고 그 형도 이제 내년이면 40인데 제발 보수면 보수답게 점잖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 인요한 위원장님께 그렇게 싸가지 없게 굽니까? 그리고 어제는 한동훈 선배가 또 대구에 왔다 갔다고 합니다. 한동훈 장관께서는 뭐 제 고교 선배인데 아무튼 대구가 만만합니까?
맞습니다.
어떻게 자유애국 시민, 대구 시민의 심장에 비수를 꽂아놓고 이럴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희 10월 11월에 우리 공화당은 특히나 박정희 대통령과 늘 함께였습니다. 이곳 대구에 오니까 또 박정희 대통령 말씀을 가볍게라도 하지 않고는 못 가겠네요. 존경하는 조시철 최고위원님께서 말씀 주셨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은 천재라고! 오늘은 제가 서울 밖에서 참석해보는 첫 당행사인데요. 요즘 서울은 메가시티로 아주 시끌벅적합니다. 근데 박정희 대통령이야말로 대한민국 국토발전 계획에 있어 지니어스였습니다. 김대중, 김영삼 대통령이 들어놓을 때 경부고속도로를 밀어붙여 대한민국 물류, 교통의 근간을 만드셨습니다. 그리고 이해찬 총리가 참여정부 행정수도 했다고 세종에서 칠선을 했는데 충청 행정수도 계획은 박정희 대통령이 원조였습니다.
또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하고 처음으로 간 대학교 졸업식이 울산과학기술원 유니스트였는데 참여정부 때 경남권에 설립한 국립대학이었다는 것이었다만 이러한 과학기술 특성화 대학 아이디어도 원조는 박정희 대통령이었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이 위대하니 전부 카피하고 표절하면서도 독재자라고 비난합니다. 좌파들의 내로남불 위선 모순은 하도 일상 같아서 이제 화도 안 납니다. 한편 제 전공이 기계공학이라 공장, 공단 분야와 밀접합니다. 조심스럽지만 구미공단이 옛날 같지는 않다고 합니다. 일자리가 늘어나면 먹을 것이 풍족해지고, 그러면 동성로와 같은 hot place가 더 핫해지고, 그러면 청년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 일자리를 찾고 선순환되지 않겠습니까? 우리 여당에서도 다 생각이 있겠지만 요 근래 메가서울 뉴스만이 세간의 이목을 끌고 있는 것이 약간은 씁쓸하네요. 아무쪼록 뿌리를 찾아 고향에 온 것 같아 아주 영광스러운 자리였습니다. 우리 공화당은 끝까지 충절을 지킨 대한민국 유일의 민초정당, 자유우파, 정통우파 정당입니다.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. 필승! 전승! 압승! 감사합니다.